하는 거야?
농한기잖아요, 농한기. 농사도 끝났지? 주머니에 돈도 좀 있지. 동지섭달 긴긴 밤에 모여 앉아서 뭐 하겠어요? 노느니 이라도 잡는다고 화투라도 치겠죠. 안 그래요?
야, 시끄러. 어? 헛소리 하려면 수건이나 빨아.
맨날 나만 갖고 그래.
어. 나? 성미 언니네 미용실인데 왜? 어? 손님? 어, 언제 오는데? 어? 지금? 아이, 그렇게 갑자기 집으로 오면 어떡해? 아, 정말 내가 못 살아, 정말. 누구누구 올 건데?
아, 어서 오세요.
찾아와서 죄송합니다, 제수.
아, 아니에요. 잘 오셨어요.
여기 술은 우리가 사왔으니까 안주만 좀 부탁하자.
<laughs> 알았어.
부탁해, 자기야.
아니, 근데 좀 도와줘야 되는 거 아니야?
예?
어?
아니, 됐어요. 저 신경 쓰지 마시고 앉으세요. 앉으세요. 앉으세요.
자, 고야.
아이, 뭐 화투 맞췄어요?
나는 오늘 그냥 다 내 돈이다.
아, 이거 큰일 났네, 이거. 아? 피박을 면해야 되는데. 오, 서비스.
어허. 이 못 나가.
아이, 오케이. 또 쌌다.
오케이.
또 광고할 수 있겠네요.
그러니까 그래서 화투는 자리가 중요한 거야. 내가 내 옆에 앉으라고 했지. 어? 자,
화이팅입니다, 화이팅.
오늘 그냥 다. 어이구, 한 장씩, 한 장씩, 한 장씩, 한 장씩.
아직 멀었어?
지금 하고 있잖아.
아유, 저 미안해. 사정 좀 봐주라. 오랜만에 모여서 친목 도모 좀 하려고 하는데 마땅히 갈 데가 있어야지.
친목 도모는 꼭 노름으로 해야 돼?
노름 아니야. 친선 게임이야.
돈이 오고 가는데 어떻게 친선 게임이야?
미안해. 장소 사용료로 고리 뜯어서 당신한테 주기로 했으니까 한 번만 봐줘. 알았지? 어? 가져갈게. 어우, 참. 자, 이거 나왔습니다.
이거.
고모!
늦었네? 저녁은 먹었어?
아니, 아직.
씻고 나와. 내가 차려줄게.
안녕하세요. 그래, 재영아, 잘 지내지?
네.
고모도 같이 하자. 고모는 밥부터 먹고. 응? 쟤들 아빠랑 엄마는?
오빠 친구들이 와서 술판이 벌어졌나 봐.
그래? 그럼 오늘 애들 자고 가겠네?
어, 보라는 내가 데리고 자고 재영이는 엄마가 데리고 자기로 했어.
불편하면 보라는 내가 데리고 자도 되는데.
불편하긴. 병구 씨가 보라 얼마나 예뻐하는지 언니도 잘 알잖아.
근데 제부는 어디 갔어?
친구들 만난다고 나갔는데 들어오겠지 뭐.
지금이 몇 시야?
아, 미안. 좀 늦었지?
쪼미 하느라 엄청 늦었지. 아이스크림 케이크 사다 준다 그래서 보라가 목 빠지게 기다리다가 지쳐서 잠들어 버렸잖아.
아, 진짜 미안. 아, 애들이 하도 잡아서 빠져나올 수가 있어야지.
아이스크림 케이크는?
아, 그게 너무 늦어서 문을 다 닫았더라고.
잘한다.
대신, 자, 이거 가지고 내일 애들 데리고 나가서 옷 한 벌씩 사 입히고, 뭐 자기도 필요한 거 있으면 사.
뭔 상품권? <gasps> 50만 원짜리잖아? 어디서 난 거야?
뭐 그냥 어쩌다 보니까 생겼어.
그게 뭔 소리야.
자기 광태 알지? 걔가 준 거야.
광태 오빠가 왜? 그 오빠 서울 갔다 그러지 않았어?
얼마 전에 내려왔는데 그동안 신세진 거 갚고 싶다면서 자기 갖다 주라고 하더라고.
광태 오빠가?
응.
<laughs> 사람 됐네.
그치?
근데 갑자기 돈이 어디서 나서 이런 걸 다 줘? 취직이라도 했대?
뭐 서울에서 돈 좀 벌었대.
그래도 그렇지. 그냥 선물이라고 하기엔 이건 너무 액수가 크잖아.
에이, 크긴 뭐가 커. 내가 그 자식 도와준 것만 해도 얼만데. 다 받을만 하니까 받은 거야. 피곤하다. 그만 자.